옛날에 중국에도요, 위생 문제, 환경 문제가 있었지만 그때는 화학적인 그런 걸로 그런 게 있진 않았어요. 뭐 음식 같은 거 뭐 그냥 발로 만들고 막 코 파면서 만들고 이 정도였지, 지금은 그냥 썩은 고기를 화학약품 첨가해서 만들어버리니까 이게 이런 게 문제인 거라고. 옛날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고요. 그냥 배 아프고 말았지. 지금은 오장육부가 개병신이 되잖아요. 아이스크림인데 불로 지져도 안 녹아. 주작 같지? 아니더라. 코 파면서 아이스크림 만들던 때랑 지금이랑 완전 다르다고요. 내가 얼마 전에 광고가 뜨는 거야. 닭가슴살 여러 가지 맛 막 이런 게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샀어요. 한 5만원어치를. 양념된 그 닭가슴살이잖아. 성분표도 봤는데 뭐 중국산 몇 개 들어있는데 아무리 씹어도 닭가슴살 느낌이 아닌 거예요. 먹고 나면은 존나 니글거려요. 뭔가 손이 안 가더라고. 그러고 나서 저녁에 설사를 존나 했어요. 닭가슴살 한 덩어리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, 잘려져서 양념에 묻혀진 이렇게 한 팩씩 되어 있는 거였어요. 아, 저거 문제 있다. 저거 먹으면 안 되겠다. 그래가지고 나 그냥 그대로 싸가지고 갖다 버렸어. 우리 와이프한테 욕 존나 먹었지. 먹지도 않을 거면서 뭐 이렇게 많이 샀냐고. 싸지도 않았어. 구독!